정동원, 이규석, 강혜연, 유혹에 맞서 승리. 내 예전 매니저, 화밤좋아. 심신, 이규석, 이범학, 김승진이 미스트롯 멤버들과 그 시절의 향수와 추억을 소환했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레전드 오빠, 심신, 얼굴 천재 오빠, 이규석, 인기스타 오빠, 이범학, 첫사랑 오빠, 김승진이 대장님들로 나선 우리가 사랑한 오빠들 특집이 펼쳐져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먼저 미스트롯 멤버들은 화밤, 시그니처 송인 김종찬의 토요일은 밤이 좋아로 우리가 사랑한 오빠들 특집의 문을 활짝 열었다. 이어 팔십 년대를 휩쓴 원조 꽃미남 오빠 이규석은 싱그러운 음색으로 기차와 소나무를 불러 힐링을 전한 데 이어 젊음의 행진 메인 엠씨 때의 진행 솜씨까지 뽐냈다. 레전드 여신 명사수 심신은 욕심쟁이로 변함없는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무대를 장악했고 오직 하나뿐인 그대의 쌍권 청춘 휘하를 밝혀 현장을 달궜다. 데뷔와 동시에 신인상을 휩쓸었던 원조 책받침 오빠 이범학은 달콤한 허니 보이스로 이별 아닌 이별을 부르며 떼창을 유발했고 영원한 첫사랑 오빠 김승진은 유리창에 그린 안녕으로 화끈한 열정 무대를 안긴 데 이어 스잔을 짧게 부르며 명불허전 로맨틱의 원조임을 증명했다. 붐팀 이규석, 이범학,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윤가은, 민호팀 심신, 김승진, 김태현, 강혜연, 전유진, 황우림으로 나뉜 가운데 본격적인 데스매치에 앞서 롤러스케이트를 탄 정동원이 엉거주춤하며 나와 속수를 일으켰다. 정동원은 특별히 행운 요정이 두 명이어서 행운권도 두 배 찬스라며 댄싱킹, 댄싱퀸이라는 스포를 전해 호기심을 자아냈다. 일 라운드부터 양지은과 김태현의 막강한 명승부가 벌어졌다. 김태현은 오직 하나뿐인 그대를 파워풀한 가창력과 심신의 쌍권 청춤으로 완벽하게 소화했고 심신의 너무 야무지게 아주 잘했다라는 칭찬을 받았다.